안녕하십니까. 랜드캇 TV입니다. 자, 오늘 973회 두 번째 꿈이 들어왔는데요. 오늘 날짜는 2021년도 7월 19일 월요일이고요. 허리가 구부정한 할아버지가 보입니다. 흰머리가 있지 않고 약간 검은 머리가 있는 할아버지였고요. 머리카락을 스스로 하나씩 뽑습니다. 그런데 뽑은 머리카락을 보니까 이렇게 가운데가 이렇게 엉켜서 덩어리진, 이렇게 엉켜져 있는, 뭉쳐져 있는 그런 머리카락인데, 요거를 하나 뽑고 또 하나 더 뽑아서 두 개를 뽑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이 할아버지가 청년, 젊은이의 모습으로 변합니다. 젊어지는 거죠. 허리도 쫙 펴지고요. 자, 이것을 숫자로 보겠습니다. 일단 할아버지는 1번과 6번으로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1번과 6번이 약해지겠지요. 변해서 사라졌으니까요. 네, 여기 제가 이렇게 적어 놓긴 했는데 적다 보니까 약간 공간을 제가 잘못 활용해서 보기가 좀 안 좋아져서 이렇게 따로 이렇게 썼습니다. 자, 그리고 머리카락이 검죠. 예, 검은색 33번, 32번 영크스고요. 또 엉킨 머리카락은 1번, 11번, 26번이 머리카락 숫자입니다. 예, 두 가닥을 뽑았죠. 그래서 이것을 조언을 빠삐용님께 받았는데요. 모양상 1끝 2개 또는 11번이라고 조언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요것을 또 머리카락을 이복수를 해본다면 좀 복잡해질 수도 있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복수를 하면 2 그리고 12 그리고 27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가닥을 뽑았죠. 그랬더니 청년 젊은이의 모습이 됐습니다. 청년 18번, 젊은이 44번. 네, 몸이 변한 거죠. 예, 변신 37번, 40번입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화면 캡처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장면은 점 하나가 보이는데요. 빛이 나고 있는 구멍 같은 그런 점입니다. 예, 구멍에서 빛이 새어 들어오는 것 같은 그런 점이 하나가 보이는데요. 이것이 갑자기 두 개로 늘어나더니만 제가 보고 있던 것이 밥그릇이었다는 것을 그 다음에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밥그릇에 구멍이 나서 거기로 빛이 이렇게 새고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동시에 이렇게 구멍을 두 개로 늘리니까 밥그릇이 금이 쩌적하면서 금이 가면서 이제 사선 방향으로 깨집니다. 자, 그래서 요걸 숫자로 보겠습니다. 자, 빛이라는 숫자가 백학수로는 38번입니다. 근데 새하얀 수로 이렇게 찾다 보면 빛이 종류가 좀 몇 개가 있어서 여기다 추가로 했습니다. 네, 색깔 구분을 제가 못하고 그냥 파랑으로 했는데요. 예, 18번, 37번도 빛 숫자입니다. 또 이렇게 뭔가 보이면 11번, 18번이 잘 출연을 하고요. 아까랑 또 비슷한 맥락으로 두 개로 이렇게 점이 늘어났죠. 아까도 머리카락 두 개더니, 네, 두 개예요 또. 예, 두 개. 예, 2번이나 2컷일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요 앞에 빛이 두 개인 거기 때문에 네, 빛을 이복수를 해보면 19번, 38번, 39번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보니까 이것이 밥그릇에 난 구멍에서 새는 빛이었죠. 그래서 예, 구멍이 9번과 23번인데 두 개이니까 이복수해서 10번과 24번이고요. 밥그릇, 그릇 숫자 6번, 30번인데 금이 가면서 깨졌기 때문에 약해지겠지요. 그래서 6번, 30번이 약세가 되었고요. 예, 그래서 깨집니다. 깨지는 숫자는 18번입니다. 예, 사선 방향으로 깨졌습니다. 뭔가 패턴의 느낌이 나죠. 사선 패턴. 네, 그렇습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화면 캡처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장면은 강아지가 보이는데요. 이렇게 강아지가 입김이 서린 뿌연 유리문 창문 같아요. 대형 창문 같기도 하고 대형 유리문 같기도 한 그 안쪽에 바닥에 있는 개집이 하나 있는데요. 그 개집 안에 강아지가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비가 그 앞에 하나 날고 있습니다. 장소가 느낌이 베란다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바깥하고 온도차가 있는 건지 아니면 입김이 서려서 그런 건지 약간 희끄무레하게 뿌옇게 뭐 이렇게 김이 서려 있는 것 같았습니다. 약간 지저분해 보이기도 했고요. 뿌옇게. 네, 그래서 이것을 한번 숫자로 보겠습니다. 자, 강아지 3번, 28번이고요. 입김이 서리다라는 것을 이제 입김을 24번이라고 합니다. 백학수에서. 자, 뿌연 유리문이죠. 뿌여서 이게 좀 약할 수도 있겠습니다. 일단은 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써보겠습니다. 여기다가 29번, 30번, 요것의 안쪽, 유리문 안쪽이다 하면 31번이라고 합니다. 네, 이 바닥이 또 이제 보였어요. 바닥이 약간 시멘트 같기도 했습니다. 예, 그럼 바닥 45번. 시멘트도 적을까요? 시멘트. 네, 여기다가 시멘트. 네, 22번. 잘 안 써지네요. 자, 그래서 바닥 45번. 네, 시멘트 22번이에요. 예, 그런 곳에 개집이 있는데 개집은 7번이고요. 그 안에 강아지가 들어가 있는 거죠. 쏙 들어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앞에 요 허공에 나비가 한 마리 날고 있습니다. 나비 4번. 장소가 왠지 베란다 같았어요. 뭐 베란다다라고 딱 부러지게 인식을 한 건 아니지만요. 느낌상 예, 베란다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베란다 10번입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화면 캡처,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장면. 모르는 여자가 누워서 잠을 자고 있어요. 바닥에. 그런데 그 여자랑 같이 자고 싶다고 그러는 모르는 남자가 있길래 제가 그 남자 뒤통수, 뒷머리카락, 뒷머리채를 잡고 끌고 옵니다. 네. 자, 요거 숫자로 가보겠습니다. 모르는 여자가 40번인데 누워서 잠을 자고 있기 때문에 40번 좀 약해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잠을 자니까 잠자다 10번이 강합니다. 그리고 모르는 남자, 얘도 자고 싶다고 그랬죠. 지금 오늘 자야 되는데 예, 제가 잡아가지고 끌고 가죠. 그래서 약하거나 강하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 일단 자고 싶다고 하니까 약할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 그리고 뒤통수 3번, 뒷머리채, 이제 머리카락 종류죠. 예, 11번, 18번, 26번, 27번인데 제가 잡고 끌고 오는 거죠. 요것을 이렇게 빠삐용님께 조언을 받았습니다. 33번의 세로 중에 참고를 하고 1번, 18번, 26번, 27번의 세로 연번 중에서 참고하라고 이렇게 조언을 받았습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화면 캡처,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여자 가슴에 옷을 입은 가슴이에요. 벗은 거 아닙니다. 예, 오해하지 마시고요. 네, 가로로 안고 있는, 끌어안고 있는 고양이가 보여요. 근데 고양이가 핑크색 고양이고요. 연분홍색.
그리고 오른쪽 가슴 쪽에 그 고양이의 머리가 위치하고요. 그런데 그 여자가 랜드캇 본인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시선이 이렇게 전 내려다보고 있고 고양이가 이렇게 고양이가 마주보고 있는 거예요. 저랑. 고양이 올려다보고 전 내려다보고. 네. 그리고 핑크색 고양이였습니다. 자, 숫자로 보겠습니다. 여자 가슴은 5번, 8번, 26번이고요. 예, 가로로 안았죠. 가로 방향은 5번이고요. 또 고양이 38번인데요. 새하얀 수로는 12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일단 보이는 거죠. 11번, 18번. 또 고양이 머리, 예, 머리가 백학수로 12, 27번이고요. 새하얀 수로 9번입니다. 오른쪽은 22번, 가슴은 3번, 5번, 12번이고요. 예, 그 여자가 랜드캇 본인 같다라고 제가 생각하는 거죠. 본인의 숫자 2번, 28번, 42번. 네, 그리고 분홍색 오크스, 핑크색이 이제 백학수로 22번인데요. 새하얀 수로는 36번입니다. 자, 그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화면 캡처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좀 짧게 짧게 여러 장면을 꿈을 꾸었는데요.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이게 혼돈을 일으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염려가 됩니다. 예, 그래도 뭐 일맥상통하는 그런 면들이 좀 있죠. 예, 자꾸 두 개, 두 개 이런 식으로 보이고요. 예, 계속. 네, 머리카락도 또 나오고요. 네, 이렇습니다.
자, 여기서 숫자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선은 일단 기본적인 거는 제가 지금 파악 중에 있고요. 조금 더 연구를 해서 방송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한 주도 모두 행복하시고 즐거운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끝까지 랜드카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